귀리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면서도 부작용이 거의 없는 고가치 곡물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오늘은 귀리의 놀라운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귀리의 놀라운 효능. 일. 식이섬유 공급원. 귀리는 풍부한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혈관 건강을 촉진합니다. 이. 건강한 심혈관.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식물 스테롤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이는 혈압을 낮추고 동맥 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체중 관리. 귀리는 포만감을 제공하면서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 유용합니다. 또한 식이섬유와 단백질 함량이 높아 대사를 촉진하고 체중 감량을 지원합니다. 사. 항산화 작용. 귀리에는 비타민 이와 다양한 폴리페놀류 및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합니다. 오. 피부 건강. 귀리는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며 피부 질환을 개선하는 데 유용합니다. 귀리의 부작용. 일. 글루텐 알레르기. 일부 사람들은 귀리에 포함된 글루텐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으므로 글루텐 민감한 사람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이. 과다 섭취. 과도한 귀리 섭취는 칼로리 섭취를 높일 수 있으며 다른 필요한 영양소를 대체할 수 있으므로 균형 잡힌 식사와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삼. 소화 문제. 귀리는 고섬유 식품이므로 과도한 섭취는 소화 불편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여 이를 예방하세요. 사. 합병증. 귀리 섭취로 인한 합병증은 매우 드물지만 예를 들어 글루코마나 섬유근육증과 같은 기존의 의학적 문제를 가진 사람들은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요약하면 귀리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면서 부작용이 드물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안전한 식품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개별적인 건강 상태나 알레르기 여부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하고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리를 포함한 다양한 식품을 다양하게 섭취하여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